코로나 예방의 숨은 일꾼. 그것은 바로 화학입니다. 첫째, 마스크 속 화학. 마스크 필터 원자 사이의 정전기로 작은 입자들을 더욱 강력하게 붙잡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주요 이동 경로인 비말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비누 속 화학. 비누 분자에는 물과 친한 머리, 기름과 친한 꼬리가 있습니다. 비누 꼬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지질층을 파고들어 바이러스를 제거합니다. 마지막으로 백신 속 화학. 코로나 바이러스엔 여러 개의 가시가 나 있는데요. 이 가시의 화학 구조를 찾아내는 것이 백신 개발의 핵심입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코로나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었던 화학. 코로나 예방의 숨은 일꾼, 화학이 세상을 지킵니다.